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그리고 베이비 도지까지 같이 한번 볼 건데요. 이 친구들의 나타나고 있는 현재 흐름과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서도 제가 하나하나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는 빠르게 답변이 필요하다, 빠르게 답변을 원한다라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2번과 동시에 이렇게 문의 내용까지 같이 한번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확인하는 즉시 바로 답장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질문이든 간에 상관없고요. 새벽에 보내주셔도 괜찮습니다. 다만 제 답변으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넘어오시게 되면 먼저 비트코인의 움직임부터 볼게요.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보시게 되면 어때요? 이 내려오는 추세의 저항선 구간이 돌파가 되고 현재 안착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내려가는 하락 채널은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이제는 바닥을 잡아가는 과정이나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는 건 뭐예요? 시장이 횡보 아니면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베도지도 동일하게 현재가 구간에서 바닥을 잡아가는 그림이나 반등의 그림을 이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도지코인을 보도록 할 건데요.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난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죠? 저번 주 평일에 올려드렸던 영상인데 현재 추가적인 낙폭 이후에 바닥을 암시하는 이 양봉이 나와줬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방의 그림보다는 반등의 그림을 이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말씀드렸죠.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어때요? 제가 말씀드렸던 구간이 요 라인이고요. 이 바닥을 암시하는 양봉이 나와줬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방의 그림보다는 반등의 그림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드렸고요. 1차적으로 1년 장기 이평선 부근인 100원 부근까지 어느 정도 끌고 가시라고 말씀드렸죠. 물론 최근에 잡혔던 이 저점 라인의 이탈이 나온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바닥 retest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저점이 깨지면 뭐다? 손절하시거나 분할로 더 담아가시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로 횡보 아니면 반등의 그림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도지코인도 동일하게 횡보 아니면 반등의 그림을 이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반등 같은 경우에는 이 보이시는 흰색 선 부근인 100원 부근까지 보셔도 좋다라고 했는데요. 중간중간 한 번의 저항은 있을 겁니다. 다음 매물이 존재하고 있는 21선 부근과 그 다음 매물이 존재하고 있는 61선 부근이 되겠죠. 도지코인의 추가적인 흐름이나 이런 디테일한 부분들에 대해서도 제가 문자나 영상으로 계속해서 브리핑 드리고 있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계속 제 영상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시바이누를 볼 건데요. 시바이누도 보시게 되면 저번주 평일에 도지코인과 마찬가지로 바닥이 잡히고 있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반등이 나와준다라고 하면 V자 반등 역시 기대해봐도 좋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어때요? V자 반등을 만들어가고 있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고요. 제가 정확하게 요 라인에서 추천드렸습니다. 이미 낙폭과대가 계속해서 이어져 왔는데 추가적인 쐐기봉이 나왔다. 그리고 쐐기봉을 보시게 되면 거래량까지 나와줬기 때문에 다음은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V자 반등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더불어 돌파 이후에 안착까지만 나와주게 된다라고 하면 시바이누는 앞으로보다 추가적인 반등을 계속해서 이어갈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렸죠. 물론 아직까지는 이 내려오는 추세의 저항선 구간이 돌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돌파 여부 지켜보시면서 추가적인 대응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나타날 수 있는 타점이나 이 추가적인 디테일한 브리핑에 대해서도 제가 문자나 영상으로 계속해서 브리핑 드리고 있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계속 제 영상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다음으로 베이비 도지도 보시게 되면 도지코인과 시바이누와 동일하게 지난주 평일에 반등을 기대해봐도 좋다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말씀드리고 나서 소폭 반등이 나와준 뒤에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배도지 같은 경우에는 이 현재가 밑으로 보시게 되면 어때요? 굉장히 강력한 바닥이 이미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내려오게 되더라도 뭐다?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낙폭과대가 계속해서 이어졌기 때문에 더불어 1년 장기 평선이 이탈이 됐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해서 모아가실 필요가 있는 매집의 영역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배도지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현재 바이낸스 상장까지 앞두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급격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코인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한 배도지 같은 경우에는 정기적인 소각으로 인한 디플레이션 시스템으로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보다 가치는 상승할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렸죠. 다시 말해서 이렇게까지 내려온 베이비 도지를 우리가 매수하지 않을 이유가, 모아가지 않을 이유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바이누나 도지코인도 마찬가지고요. 물론 이 친구들만 계속해서 모아가시는 것도 좋지만 지금 전체적인 시장의 분위기를 보시게 되면 어때요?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바닥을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알트코인들도 마찬가지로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죠. 그렇다는 건 뭐예요? 우리가 남아있는 현금으로 단기 매매까지 병행하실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크게 먹을 수 있는 코인들은 계속해서 모아가시거나 전략대로 끌고 가시면 되고요. 남아있는 현금으로 단기 매매까지 병행하신다라고 하면 보다 더 큰 수익, 보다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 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도 한번 단타로 큰 수익을 만들어 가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나 단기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이 방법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2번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바로 답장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매수가와 매도가, 손절가와 동시에 지금 당장 매수해야 되는 이유까지 디테일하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수하시고 나서 목표가에 매도만 걸어두시면 되기 때문에 우리 초보자분들도 따라하시기가 굉장히 쉽겠죠. 자, 보시게 되면 이날 추천드리고 나서 정확하게 바로 다음날 급등이 이어진 모습이죠. 제가 1000만원 이하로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크게 드셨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단 이틀 만에 한 210만원가량의 수익금이 나오셨다라고 보시는 게 좋겠고요. 이번에 소액으로 들어오셨다라고 해도 몇십만원가량의 수익이 다 나오셨을 겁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지실 필요 없고요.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은 저로 인해서 충분한 수익과 계좌 복구하시면 되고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수익과 정보를 제공해드림으로써 구독, 좋아요 받고 채널 성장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서로 간에 상부상조할 수가 있는 거겠죠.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자면 현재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보시게 되면 횡보 아니면 반등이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베도지도 동일하게 횡보 아니면 반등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이 코인들을 모아가실 필요가 있고 매수하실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 친구들만 공략하시는 것도 좋지만 제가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남아있는 현금으로 단기 매매까지 병행하실 필요가 있다. 물론 애매한 타점에서 무작정 들어가게 된다라고 하면 단기간에 큰 손실을 유발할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정확한 타점이 나왔을 때 전략적으로 진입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에 번호로 숫자 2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들어오시게 되면 제가 당연히 매수부터 매도까지 싹 다 잡아드리고 있고요. 물론 이전 고점에 물려 계신다라고 하시면 비중과 평단가를 포함해서 질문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제가 개개인의 포트에 맞춰서 어디까지 얼마나 가져가야 될지 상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충분히 도움을 받아가 보시기 바라고요. 소통방에서는 이렇게 단기 매매까지 병행하실 수 있게끔 신호까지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같은 시장이 오히려 단기로 큰 수익을 얻어가실 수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챙겨가실 수 있는 수익은 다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 계시는 지금 1500명이 넘어가는 구독자분들이 뭐 바보도 아니고 나한테 도움이 되는 것도 없는데 이 방에 계속 계실 이유는 없겠죠. 내 투자에 있어서 도움이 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계속 이 방에 계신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체 비용 드는 부분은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이 모든 것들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을 성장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을 보셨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